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소녀시대 수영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수영 사주. 사주는 경오년 말띠해에 태어났고요. 무인월이라고 해서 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병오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인월의 병화는 천간으로 임수를 보고 경금으로 생조를 하면 그게 이제 명예라든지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쉽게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공통에서 얘기하는 첫 번째로 필요로 한 것, 이런 것들은 그 사람의 자질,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공통보감은 원래 이름이 난강망이잖아요. 이것이 난강에서 그물을 던져서 인재를 걷어 올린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일용신, 이용신 이 개념이 있는데, 이것이 좋다 나쁘다의 개념은 아니고요. 일용신이 있다, 원국에 있다라는 것은 인재감이다. 인재가 될 수 있다 이 소리이고요. 이용신이 있다라는 것은 이것을 보조하는 것이 있다, 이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용신은 원국에 있어야 되는 거고 이용신은 운에서 와도 되는 겁니다. 물론 원국에 있어도 괜찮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일용신은 운에서 오면, 원국에 없는 데서 운에서 오면 인재가 아닌데 인재가 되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런 것 있잖아요. 자질이 부족한데 너 이 자질을 가져봐 하고 운에서 던져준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과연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원래 태생이 뭔가 이렇게 이런 말 좀 그렇지만 영구 땡칠인데, 영구 땡칠이 보고 너 이렇게 삼성에 들어가도록 노력해봐 하고 이렇게 던져놨어요. 그러면 가겠냐고요. 그건 안 되는 거죠. 인재감이어야. 그러니까 그래요. 이제 바보 온달이 이렇게 평강공주를 만나가지고 장군이 됐잖아요. 평강공주가 일용신이 있었고 원국에 이용신이 운에서 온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제 보조하는 사람을 만나서 인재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일용신도 있고 이용신도 있고 그러면 바보 온달이 아니고 원래 그냥 잘난 집안에 태어나거나 아니면 자질이 있는데 주변 환경에서 이미 내가 공부를 한다거나 또는 내가 뭔가 하려고 했을 때 지원을 해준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있냐 없냐는 이 사람이 인재감이냐 아니냐 이것을 얘기를 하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래서 원국에 없어도 살아가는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 없다고 해서 이게 인재가 아니냐 그러면 그런 건 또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그 분야의 막 달인 뭐 이런 소리 듣고 그러려면 원국이 있어주는 게 좋죠. 일단 이렇게 공통에 <laughs> 대해서 쓸데없는 얘기를 좀 해봤고요. 격으로는 편인격입니다. 편인격. 투관은 무토가 했네요. 이것을 식신격 이렇게 얘기를 해도 상관은 없고요. 이유는 인오술 화국을 이룬 상태에서 투관된 무토이기 때문에 무토가 힘이 약하다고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무토사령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을 식신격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인신사회에서 무토투관이라고 하는 것을 격으로 잡을 수 있나 라고 얘기를 할 때 그거 조금 쉽지는 않거든요. 그냥 저 무토는 월상에 있는 거 정도로 놔두고요. 편인격 이렇게 얘기를 해봅시다. 편인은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이런 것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만나고 상대하고 또는 일을 하고 이러는 데 있어서 좋아하는 일만 하고 싶어 해요. 그리고 조금은 자신이 지혜롭다는 소리를 듣고 싶어 해서 오지랖을 잘 부려요. 여기서 오지랖이라고 하는 것은 해결도 못할 거지만 일단 들어줄게. 그리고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또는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이제 편인격의 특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편인격이 편재를 보면 원래는 활인 구제업을 해요. 원래는 활인 구제업을 하는데 이게 이제 대체적으로 사람들의 삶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일을 활인구제업이라고 하거든요. 의료 분야의 사업이라든지 교육 분야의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도식이 되는 것을 편재로 막았으니 원래는 직장인 사주 그래요. 편인격의 편재를 보면 직장인. 편재가 용신이 되면 흔히 말하는 이제 그런 걸 얘기를 하거든요. 금융, 무역, 외국과 관련되는 일 또는 유흥, 놀이, 즐거움 이런 것과 관련되는 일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편인격의 적성은 문화, 예술, 그리고 뭐 출판이라든지 특정 분야의 교육, 기술 교육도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인월생 그랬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에서 조금 더 추가되어 있는 형태의 발전적인, 그래서 뭔가 이렇게 글을 쓰거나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교육을 하거나 그런 쪽이 좀 적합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아이돌입니다. 예, 아이돌 가수죠.
이렇게 됐는데 격은 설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월령이 설되어 있다라는 것은 원래 월령이 설되는 것은 활동 범위가 위축됨 이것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천간에 투간되어 있으면 그래도 활동을 많이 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천간에 투간이 안 되면 이제 활동 범위가 좀 축소돼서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운에서 관이 격생함 이렇게 되어 있죠. 12세부터 이제 17세쯤 되면서부터 자수가 인목을 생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리고 쭉 가다가 22세에 들어오는 해수가 인목을 생하면서 목생화까지 이루어지지 않으니 이때부터 좀 불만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서 활동력이 줄어든다거나 또는 열심히 활동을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용신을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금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냥 식신 생재에서 식신 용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운에서 볼 때 32세부터 37세 사이가 격이 드러났잖아요. 편인 격이. 이렇게 됐을 때 격 드러난 것은 활동력을 이야기하지만 억부를 깬 것은 가정적인 측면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편인이 편관을 보거나 관을 보거나 그랬다면 조직 생활을 계속 꾸준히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한테 적합한 일을 한다거나 그러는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태어난 시간에서 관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 뭐라 그러냐면 인성이 일간 또는 비견을 생해서 식신생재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일간이 근왕한 상태잖아요. 이런 경우에 자기가 주도적으로 인성이라고 하는 지식, 그리고 컨텐츠, 아이템, 지적 자산 이런 것을 활용하여 식상이라고 하는 자기 재능을 통한 수익 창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 직장 생활 하다가, 그러니까 관운이 올 때까지 직장 생활을 하다가 관운이 끝나면 자기 재능을 세상에 내놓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출판 활동 또는 저작권 활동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이 있으니까 자기 재능 그러는 거고요. 인오술 화국을 이루어서 월지에서 합을 이룬, 삼합을 이룬 상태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자기 재능을 키우기 위해서 종종 열심히 틈틈이 노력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운이 32세부터 격이 투간이 되었는데 이 격이 투간된 것이 억부상으로는 기신, 그리고 격으로는 내가 하는 일을 세상에 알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만 32세, 그러니까 2020 한 3, 4년쯤 되어서 개인적인 재능을 세상에 알리면서 독립 뭐 이런 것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런 구조가 이제 소녀시대라고 하는 단순한 그 아이돌 가수로 끝나는 것은 아니고요. 이 인성이 사주에서 시 정도의 수가 있으면 이 작사, 작곡, 기획, 연출 뭐 이런 걸 통해서 세상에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애정적인 성향에서 인비태왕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자기 고집, 주장이 좀 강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사주가 딱 봐도 관이 약하죠. 이러면 나보다 잘난 남자 만나기가 쉽지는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애인이 있죠. 예, 애인이 있는데 인성의 특징은 누굴 만나도 오래 사귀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공감대가 형성이 되거나 그러면 더욱 길게 사귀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지금 이제 해대운에 있어요. 해대운에 있으면 해수가 관이죠. 관이 인성을 생했어요. 이것은 남자가 나를 사랑해 줬어요. 그런데 해수가 갑목을 생한 것은 있으나 이게 인목이 일간을 생하는 것을 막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러면 뭐냐면 <laughs> 남자는 나름대로 잘해줬는데 나는 불만이 생겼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조가 지금 이 시기에서 점차 불만이 쌓여 있을 가능성이 큰 그런 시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올해 상관운이 왔어요. 기해 그랬거든요. 상관은 경솔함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억부로는 상관용신, 그렇죠. 억부로는 상관용신 이랬기 때문에 바쁘게 살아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견관 하는 겁니다. 그러면 관은 남자를 뜻하고 조직을 뜻해요. 그래서 남자, 조직 이런 것에 있어서 변화, 변경 이런 것을 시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지 해수가 인목에 합되면서 목생화를 방해받고 있죠. 그러면 여전히 남자는 나한테 잘하지만 나는 식상해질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사이가 나쁘다 이런 개념은 아니겠지만 이분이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고 사이가 좋다고 이렇게 주변에서 얘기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 좀 올해 같은 시기가 되면 좀 투덜거림이 심해져서 다툴 수 있고 소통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헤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 좀 주의가 필요한데요. 대충 12월쯤 되면 이제 병자월 그러거든요. 그러면 경금이 깨지면서 자기 주장이나 고집이 훨씬 더 강해지는 그런 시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에 좀 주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 시기를 좀 넘겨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경자 그러면 천간으로 경금이 이제 운에서 온 거예요. 이제 격용이 다시 온 것이기 때문에 사회에서 또는 조직에서 필요로 하는 것을 갖출 수 있음. 그리고 자수가 인목을 생하면 월령을 생했으니까 수생목, 목생화 잘 되는 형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12월 정도에 이제 다투고 헤어지지 않으면 내년에 결혼이 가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2021년에 결혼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올해 12월 정도에 좀 위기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1월, 12월 이제 겨울 다 돼가지고 이 시기가 좀 답답해지고 그럴 수 있는 시기이니까 두 사람이 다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이 시기 넘기면 내년이 좀 결혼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경호 씨랑 궁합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이것은 정경호 씨 사주입니다. 신월의 신묘일주네요. 묘신 기문 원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건 이제 월 1에서의 원진은 집안에서 가족 간의 원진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떨어져 있으면 효도를 하는 거, 그리고 붙어 있으면 2, 3일에 한 번씩 좀 다툼이 있을 수 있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월령은 월겁 그랬고요. 투관은 상관 그랬어요. 월겁 그랬으니 자존심이 강한 것, 남들과 다르게 살아가고 싶어 하는 것, 또는 나보다 잘난 경쟁자가 주변에 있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것이 형제가 나보다 더 잘났다거나 그런 걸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겁재가 식신 성관을 잘 생각하고 있거든요. 다른 사람의 능력을 잘 활용해서 성공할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월겁은 관용신 그랬는데 운이 관운으로 흐르고 지금 병화라고 하는 정관운에 곧 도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조는 여전히 자기 인지도 관리 이런 걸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될 것 같고요. 시기적으로 이제 올해 기해년인데 남자 사주에서 인성이 와가지고 기토라고 하는 인성이 운에서 온 거잖아요. 인성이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때리잖아요. 식신을 이렇게 때리면 여자한테 조금 상처받을 말을 한다거나 그럴 가능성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기에 이제 보통은 애가 생기고 그러기도 해요. 애가 생기기도 하고 그러는데 상처받을 말을 한다거나 그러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말다툼이 나지 않도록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이제 궁합을 보자면 월겁 그리고 인성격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서로가 일단은 상생을 하기는 해요. 겁재와 인성은 상생을 하는 건데 이게 비견과 편인은 서로가 이제 같은 이제 그룹으로 보는데 겁재 이 편인은 살짝 다른 그룹으로 보긴 해요. 그래서 상생은 하긴 하는데 둘 다 고집스러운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서로가 좀 자기 주장을 너무 강하게 편다거나 그러면 좋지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병오일간은 인묘가 공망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인묘 공망인데 일지에 공망을 끼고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갈증나는 궁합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원래 일지 배우자 궁의 공망은 궁합에 있어서 저는 좀 안 좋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45세까지는 서로 바쁘게 사는 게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느 한쪽이 한가해지거나 그러면 서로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져서 다툼이 유발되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기 전까지는 갈등이 해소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니까 괜찮은데 결혼하고 나면 서로에 대한 갈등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다툼이 좀 많이 생기고 그럴 수 있습니다. 올해 기해년에 대체적으로 남자 사주에서 인성이 운에서 와서 식상을 극하면 여자에게 잘 못해요. 모진 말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잘해주려고 이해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야 하는 때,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요. 이분이 월겁 그랬는데 토가 이 사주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운이 조금 안 좋지 않나라고 생각하겠고요. 해수가 다행히 이제 상관생재를 지지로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래도 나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는데 더 노력해야 해요. 그래요. 그래서 여자분한테 조금 더 잘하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경자년 이렇게 운에서 오게 되면 작년, 아니, 이제 올해가 토가 토극수 되면서 이제 애정적인 성향에 있어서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토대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경금이 나오면 결실을 맺는다 그래요. 이것이 출산으로 연결되기도 하고요. 결혼으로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 12월 정도까지 안 다투면 내년에 결혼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출산과 바로 연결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잘하면 내년에 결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올해 12월까지는 다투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이것이 이제 최종적인 조언이죠. 예, 다투지만 않으면 괜찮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올해 12월까지 다투지 않으면 내년에 결혼 소식도 가능하겠죠? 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올해 운으로 봤을 때는 애가 생길 가능성도 조금 염두에 볼 수 있겠죠. 속도 위반 같은 거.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두 분 궁합도 간단하게 봤는데요. 소녀시대 수영씨 사주 보면 이제 앞으로 운도 크게 나쁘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관인 이렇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잠깐 이 시기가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 32세부터 37세 사이가 가정적으로 안정이 안 되는 시기라서 좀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약간 우울해진다거나 그럴 수 있는 시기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멀었네요. 아직 멀었으니까 <laughs> 이제 잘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사주가 참, 예, 운도 참 잘 받쳐주고 좋게 흘러가는 그런 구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시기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어요. 12, 3세, 이런 때 초등학교 이때 조금 이제 가정적으로 좀 힘들다거나 그런 운을 살짝 지났다가 17세부터 조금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도 얘기를 하거든요. 아무튼 전반적으로 사주 나쁘지 않은 그런 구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걸로 소녀시대 수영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